자, 이제 삼 부를 열었습니다. 자, 일 부에서는 이전에 무료 추천드렸던 종목들에 대한 코멘트를 좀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왔고요. 해서 그 중에 뭐 대표적으로 퍼스텍 같은 경우 추천드린 후 육십 퍼센트 정도가 넘는 상승폭을 그렸다는 부분 해서 말씀드렸고, 또 승률 역시 팔십 퍼센트 부분을 이제 회복을 하고 있는데, 어, 최근에 그 증시가 칠 퍼센트 빠졌을 때 그때 손절이 나온 게 좀 많긴 했어요. 하지만 그만큼 저희가 질적으로 굉장히 좀 대형 차익도 많이 나왔다는 거고요. 저번 달 승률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됐었는데 팔십구 점 육 퍼센트 그죠? 네, 근데 지금 이대로면 뭐 그 정도는 못 갈 수 있을지 몰라도 하여간 질적으로는 굉장히 좀 좋은 수익들. 저희가 사실 목표로 하는 거는 수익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승률보다 사실 수익이 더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측면을 좀 말씀을 드리고, 어, 네. 그리고 이어서 종목 추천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부고요. 오늘 종목이 많지 않아서 삼 부에서 이제 마감을 드릴 예정인데, 삼 부 첫 번째로 드릴 종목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수 있는데 약간 쩌리 주면서 또 어떻게 보면 투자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투자를 하고 있는, 네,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입니다. 벤처기업이고요. 벤처기업인데 보시면 좀 차트가 좀 골 때리는 측면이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살짝 언급을 드리고 추천 사유 역시 같이 엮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, 아무래도 뭐 sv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조금 뭐라 그럴까요? 뭐 잡주예요, 잡주. 과거에 뭐 좀 낮은 가격대를 보였던 이게 천 원대도 보이고 그 이하도 한번 기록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, 네, 하여간 뭐 그랬던 종목이고, 과거에는 또 비트코인에 한번 꽂힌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죠? 네, 그래서 투자 회사다 보니까 투자를 굉장히 좀 다양하게 하는데, 최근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이뮨메드 그런 거 관련한 투자도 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과거에 좀 재밌는 차트를 많이 보였는데, 보시면 이때 장기 이평 삼백이 평을 포함한 저항권 속에서 굉장히 좀 원래 변동이 좀 크다 보니까 이런 잡주스러운 모습을 좀 보이다가 이후에 이제 코로나 전국에 들어오면서 더 잡주가 됐죠. 굉장히 좀 변동폭이 크다 보니까 초단타분들의 타깃이 좀 됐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 좀 변형된 N자 곡선 하에 보시면 이 이평 최저 바닥권대를 지지하고 turnaround에 성공하면서 슈팅을 때렸고요. 전고점을 돌파하니까 흐름이야 상방으로 이어졌죠. 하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잠자리 도치나 하이 웨이브성 이런 하라미를 그리면서 다소 리스크적인 모습을 보였고요. 단기적으로 굉장히 좀 강하게 지지를 받고 있던 오일 이평이 무너지면서 주가 역시 무너져 왔습니다. 하지만 어, 아직까지도 이 테마가 진행 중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분명 뭐 특별한 모습은 없어요. 그러니까 특별한 모습이 없었다는 거는 코로나에 특별한 게 없었다는 게 아니라 종목에 뭐가 없었다는 건데, 그 말은 즉슨 이 종목을 컨트롤하는 세력의 주체 입장에서 뭔가를 보이지 않았던 거죠. 그래서 삼천이백오십 라인이 저항으로 작용이 되고, 이때가 또 이 갭을 띄었던 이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구간을 저항으로 횡보를 이어가며 이 차 추매를 좀 이어왔고요. 그러면서 매집 후에 다시 한번 이제 이 차 랠리, 크게 보면 한 삼 차 랠리 정도 시작하는 그 텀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대로면 워낙 또 변동도 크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저희가 기대하는 바가 좀 있고요. 또 상황에 따라서는 음, 막판 코로나 삼 차 랠리가 좀 이어질 수도 있겠다 라는 측면도 저희가 배제할 수는 없겠죠. 자, 그래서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고요. 삼천구백팔십오 원 이하로 매수를 노려주시고 삼천오백이십오 원 손절 대응을 해주시며 삼 퍼센트 최소 목표가를 잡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음 종목은 이제 인텔리안 테크입니다. 인텔리안테크고요. 바닥권에서 굉장히 좀 다중바닥세를 보이기도 했고, 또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상승 추세를 좀 이어온 측면도 없지 않습니다. 보시면 각도상 어쨌든 바닥권을 계속해서 좀 높여왔고, 또 저항권도 계속해서 좀 높여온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. 근데 그러한 종목이 오늘 유독 좀 많이 터진 모습이고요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평 밀집 배열 저항 구간에 지금 주가를 위치하고 있는데, 여기서 이제 더 갈 수 있냐 없냐 그 기로에 선 모습이죠. 하지만 요즘 뭐 제가 이 부분 말씀드리는 건 조금 조심스럽습니다. 해서 이거는 뭐 이 종목이 꼭 그렇다라는 건 아니고요. 이런 거는 세력의 마음이에요. 그래서 그냥 뭐 관련된 부분이 약간 있긴 있다. 뭐가 관련되어 있냐? 어, 보시면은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 약간의 좀 방산주로서의 경향이 좀 있고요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뭐 스페이스X 같은 경우 또 인텔리안테크가 연관 검색어로 또 관련이 있죠. 스페이스X가. 네, 그래서 우주항공 뭐 그런 부분으로도 좀 관련이 있는데, 두 번째로 제가 좀 더 주목하는 부분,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옳다 그르다라고 말씀드리긴 애매하고, 다만 저희 조건에 나왔고 또 세력세가 의심이 되니까 추천드리는 부분인데, 하여간 어, 김정은 관련해가지고 방산주다 보니까 약간의 부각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세력이 어떻게 마음을 잡냐에 따라서 그쪽 방산주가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. 근데 이 부분이 왜 조심스럽냐면요. 예를 들어서 정치인 테마주다. 그러면 과거에 일면식도 없었는데 예를 들어 뭐 반기문 총장과 알고 보니 같은 학교 출신이었다 라는 이유만으로 막 가고 그러, 그랬잖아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뭐 세력이 엮기 나름입니다. 그래서 뭐 이런 테마에 대해 굉장히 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그 내용을 안 보셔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. 하지만 현재 약간 그런 쪽으로 해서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추측을 조금 해볼 수 있고요. 왜냐면 지금 보시면 빅텍 이런 거 보시면 제가 이거 저희 분들에게 브이아이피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, 이렇게 좀 강하게 너무 강하게 치는 종목들은 아무래도 어느 정도 변곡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특히 오일선에서 굉장히 좀 멀리 떨어져 있으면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빅텍은 보시면 거의 뭐 역사상 최고가 상승폭을 그렸거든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만 사천팔백인데 최고가 경신한 지 오래됐네요. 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손바뀜 현상이 좀 나타날 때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런 거를 좀 제물로 삼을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. 다만 뭐 그런 부분에 너무 집중하시기보다는 어쨌든 저희 조건에 나왔다는 측면, 기술적인 부분에 좀 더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인텔리안테크고요. 이만 칠천육백 원 이하로 매수를 노려주시고 이만 사천이백 원 손절 대응해 주시되 최소 목표가 삼 퍼센트로 잡는데요. 근데 내일 월요일이죠. 월요일날 상황을 한번 보시고 또 제가 또 언급을 드릴 수 있으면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. 한 주간 수고 많으셨습니다. 편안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월요일날 뵙겠습니다.